임플란트 주변으로 음식물이 껴서 너무 불편해요. 제 친구는 음식물도 안 끼고 편하다는데 왜 저는 불편한 걸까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불편할 수밖에 없는 임플란트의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자연치아의 뿌리는 항상 튼튼한 치조골과 잇몸이 덮고 있습니다. 치아와 치아가 만나는 사이 공간 역시 탄탄한 잇몸으로 꽉 채워지게 됩니다. 이러한 구강 상태라면 음식물이 끼어서 불편감이 생길 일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치아를 발치하게 되면서 모든 문제가 시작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튼튼한 치조골과 잇몸은 치아 의존성 구조물, 즉 치아가 있을 때만 유지가 되는 구조물이어서 치아가 빠져나가게 되면 급속도로 무너져 내리고 위축됩니다. 치아가 빠져나가고 나서 일정 시간이 흐른 뒤 해당 부위를 씹는 면에서 살펴보게 되면 사진에서와 같이 굉장히 많이 쪼그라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치주염이 심했던 치아일수록 훨씬 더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이러한 상황을 옆에서 살펴본 사진인데요. 치아가 빠져나가고 나서 뼈와 잇몸의 부피가 그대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이 줄어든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임플란트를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임플란트는 기본적으로 뼈 속에 심어지게 되는데요. 만약 뼈 상태가 아주 좋은 경우라면 당연히 두꺼운 임플란트가 심어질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중간과 오른쪽 그림처럼 상대적으로 얇은 임플란트가 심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번에는 임플란트가 식립되고 난 다음에 엑스레이 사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자연치아 대비 임플란트는 그 두께가 매우 얇고 그러한 이유로 임플란트 보철물과 치아 사이의 공간 역시 자연치아 사이 공간에 비해 상대적으로 커 보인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임플란트 보철물과 자연치아 사이에는 공간이 커질 수밖에 없고 이러한 공간에는 당연하게도 음식물이 낄 수밖에 없겠죠. 뿐만 아니라 앞서 보여드린 사진을 다시 보시면 남아있는 뼈와 잇몸의 폭이 좁기도 하지만 한쪽으로 많이 치우쳐져 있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임플란트 역시 뼈가 있는 쪽으로 치우쳐져 심어질 수밖에 없으며 상대적으로 임플란트에서 멀어진 부위는 당연히 공간이 많이 남게 되고 해당 부위는 음식물이 낄 수밖에 없게 됩니다. 또한 발치 이후 뼈와 잇몸의 형태는 사람마다 다 다르고 동일한 사람이라도 부위에 따라서 천차만별로 달라지게 되는데요. 때문에 내 친구는 임플란트를 하고도 음식물이 안 꼈다던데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다른 부위 임플란트는 편안한데 유독 지금 치료받은 부위는 음식물이 많이 끼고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공간을 인위적으로 다 막아버리면 어떨까요? 보철물의 형태를 뚱뚱하게 만들어서 해당 공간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인위적으로 공간을 막게 되면 다음과 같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급격한 경사 부위에는 세균이 엄청나게 증식하게 되고 결국 임플란트 주위의 뼈를 다 녹여버리게 되죠. 정상적인 임플란트 보철물이 완만한 경사를 가지는 것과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다리로 걷고 뛰었던 사람이 어떤 이유로 인해 다리 하나를 못 쓰게 되었습니다. 불편한 목발을 사용해서 겨우겨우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인조 다리를 만들어서 목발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조다리가 아무리 잘 만들어졌다고 한들 원래 건강했던 두 다리에 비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예전처럼 뛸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뛸 수 있게 만들어 드린다고 하더라도 얼마 지나지 않아 인조다리가 망가지게 되고 또다시 목발을 짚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임플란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환자분들은 오래 쓰는 임플란트를 위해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의료진의 선택을 믿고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